안녕하세요. 바다씨인입니다. 오늘은 바다가 아니라 이렇게 넓은 저수지로 왔고요. 여기 왜 왔냐고요? <laughs> 우럭 대신 오늘 빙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잡아보겠습니다. 이게 내릴 때는 반대로 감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수심이 이렇게 보여요. 아까 16에서 잡아서 그대로 16하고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. 오씨, 넣자마자 바로 또 입질.
지난주에 답사를 왔었는데 그때 날씨가 조금 덜 추워서 그런가 입질이 그닥 좋지 않았는데 확실히 추워지니 입질이 너무 좋고요. 방산지가 원래 바닥층이었는데 저희 지금 오늘 상층에서 계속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
<laughs> 첫수. 여기 잠깐 들어주세요. 어떻게 뺄 건지. 바늘털이가 있어야 돼. 빙어를 손으로 만지면 이제 넣어서 이 사이에 뭐예요? 어쩜 좋아, 확실히. 오, 집어의 효과인가 뭔가. 넣자마자 입질. 근데 챔질하자. 이게 한번 딱 채주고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왜냐? 쌍거리를.
똑같은데.
어? 약간 쌍거리를 해야 돼. 어우, 초리도 박힌 거 봐봐. <laughs> 어우, 낚싯대 끌려가는데?
이게 있어. 내가
낚싯대 끌려가는데요, 이거 왠지? <laughs>
아, 그런가?
자, 이제 채봅시다. 챔질 딱 한 번 더 하고. 소리가 나니까 이쪽으로 돌려서. 오! <laughs> 쓰리거리! <laughs> 역시 기다려야 돼. 우! 세 마리 보이시죠? 쓰리거리, 쓰리거리. 좋습니다. 어우, 완전 좋아졌어. 오, 좋아, 좋아. 안 내려도 돼. 1m만 내리면 돼. 너무 행복해. 안 내려도 바닥까지 안 해도. 자, 올라옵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올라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
나 두 마리밖에 못 잡아.
<laughs> 오.
세 개밖에 없어.
그래?
바늘 있다, 이거.
바늘 어떻게 떨어지냐면, 붕어 빼다가 철에 바늘 바꿔버리면
자기가 그렇게 두지 마. 이렇게 놓아봐. 쓰러지지도 않고 완전 좋아. 원추처럼. 오, 이 철이 봐봐. 어쩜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대박.
빙어 낚싯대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요.
이거.
저희가 지금 이거 4년째 프록스 거 쓰고 있고요.
우럭이야. 3자, 3자.
초리대만 보고 잡는 거라서 굉장히 쉽고 입질 왔을 때 바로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몇 마리 물었을까? 자, 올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마리. 두두두두두두. 완전 신났어. 이거 곤쟁이도 튜브가 있는 거 몰랐잖아. 알려주셨어. 튜브로 나온다고 요즘은. 아주 훌륭해. 튜브 너무 좋아. 자, 올라가 담아보겠습니다. 몇 마리일까? 나올까가 안 나올까가 아니고 이제는 몇 마리가 있을까가 더 재밌는 것 같아. 자, 하나. 오, 기본 3마리.
세 마리, 바닥 세 마리,
다다다다다다다. 한 시간 동안, 오, 몇 마리야. 많이 잡았다. 이게 너무 신기한 게, 이제, <laughs> 이걸 보면 알아. 이제 해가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상층에 있던 빙어들이, 어우, 금방 입질이, 어머, 이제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봐요. 아, 신기해.
15% 아니야?
그러니까, 잘 잡네.
9시쯤 되니 한두 분씩 오시는데 조금 더 일찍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거 해상도 엄청 높은 걸로 찍고 있는 거야. <laughs>
한 주디 하실래, 예. <laughs> 한 주디 하실래, 예.
그거 아니잖아. 준아.
어?
준아 해야지.
또, 쳐 죽이네.
<laughs> 준아 팬 됐어. 이게 얼마나 추운지 빙어터리에 보면 얼음이 지금 아직도 입질을 하고 있고 상층에서 지금 영하 3도. 그래서 뭐 새벽보단 아침보단 괜찮아. 아침에 아까 영하 6도였었는데 지금 10시 아직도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직도 상층에 그대로 있네요. 이제 막 끓는 게 신기하다. 어머, 이제 끓어, 자기. <laughs> 사실 오전에 1시간 동안 가스에 어묵을 <laughs> 넣어놨는데 너무 추워서 끓지 않았는데 신기하다. 자, 혼자 잡으려고 저렇게 집어서 열심히 뿌리고 나는 하나도 안 해주고.
니한테로 간다니까, 내가.
그런가 봐. 나 자기 뿌리니까 나 왔다. 보기만 해도 너무 좋다. 바람 터지기 전에 빨리 가야지.
해가 가렸어. 집어는 자기 쪽이 훨씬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<laughs> 나보다. 자, 5마리 신화 한 번 더 가나요? 어우, 5마리는 5거리라고 해야 돼. <laughs> 5거리? 5거리 오늘 2번. 아, 이제 드디어 해가 나기 시작한다. 자, 한 번 더 감아보겠습니다. 한테 전화가 와가지고, 둘, 어머머머, 오! <laughs> 자, 하나. 오늘 5마리를 두 번에, 세 번째죠?
다섯 마리 남았다네?
벽에 있잖아. 생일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5마리. 아쉽다. 여섯, 7마리까지 할 수 있었는데.
다섯 마리 세 번 했네. 여섯 마리 했네.
그러니까. 오, 축하드립니다. 오, 드디어 4마리 하셨네요.
이제 다섯 마리 남았어.
축하합니다.
입지가 없어서 못했구나 하는구나.
그렇구나. 난 5마리 3번. 좀 좋아. 이게 오늘 생각과 다르게 너무 잘 나와줘서 낮에도 계속 나오니까 집에를 못 가고 있어요. 집에 가야 되는데. 진짜 빙어 낚시가 이렇게 빙어가 안 보일 정도로 새까만 건 처음인 것 같아. 보통은 밑에가 약간 보여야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이게 완전히 어마어마해요. 지금 오늘 잡은 것도. 오, 구더기 이렇게 두 통 클리어.
빙어가 계속 나와서 아쉽긴 한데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했고요.
5, 96, 97, 98, 99, 100.
집에 와서 지금 세어봤어요.
오, 이게 100마리. <laughs> 이렇게 하면 200마리, 200, 300.
오늘 둘이서 오전 내내 320마리 잡았습니다. 1분에 한 마리 꼴인데요. 날씨가 추워지니 빙어 입질이 확실히 좋았고요. 아, 우럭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잡은 빙어들을 데리고 우럭을 만나러 가겠습니다. 따뜻한 구독 감사드리고요. 여기까지 바다씨인이었습니다.